아! 오! 바로 궁극기. 일단 보스 오는 애가 좀 띠껍기 때문에 빨리 잡아줘야 돼요. 자, 피해주고. 안 보이지만 피하시면 돼요. 아, 뭐야, 나 체력 왜 깎여있어? 버그 아니야 이거? 자, 아까 보스전 복귀하고 왔어요. 복귀. 아. 어. 아. 자, 이제 전력으로 갑니다. 이그드라실에서 뭘 또 빼지? 경험치를 추가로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이대로 가자. 자, 가자! 자, 갑시다. 자, 전문가 모드 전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정신통일. 집중해, 집중해야 돼. 일단 시작은 이렇게 던지는 도끼 가지고요. 아, 레벨업. 데미지가 안 붙는데 이거? 오케이, 붙었다. 자, 경험치. 상자도 간간히 부숴주고. 자, 경험치 먹고요. 이게 맵에 깔려있는 유물이 좀 잘 떠야 돼. 일단은 빠르게 10렙까지 찍어주고, 아, 10렙이란다. 무기 만렙 찍어주고요. 거기서부터 시작이야. 여기서 레벨업. 자, 경험치. 자, 잡아주고 경험치. 자, 피해주고요. 까비. 아, 이거 던지기 전에 몸을 싹 틀었어야 되는데. 개깝인데. 자, 보라색 경험치는 못 참고요. 이거 꼭 먹어야 돼. 그 다음에 올려주고. 오케이. 데미지 오케이. 자, 좋았다. 자, 경험치.
나이스. 자, 집중합시다. 집중. 여기서 이거 올려주고 요거는 reroll 돌릴게요. Shit. 마지막 거는 무조건 데미지 띄워야 돼. 데미지 안 띄우면 답이 없어. 뛰어온다 이제. 오, 나이스. 맞을 뻔. 오, 애들이 저항이 거센데? 야, 아래쪽으로 너무 많이 나온다. 자, 나노 무빙. 나이스.
안녕하세요.
자, 박찬훈님 안녕하세요. Reroll 해주고.
오, 패치됐나요?
데미지 오케이. 자, 좋았다. 자, 경험치. 패치된 것까진 아니고 이게 베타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기 용용님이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을 올려놔가지고 그 영상 한번 보시고 그걸로 베타 버전 플레이 해보시면 돼요. 저도 깜짝 놀라갖고 바로 플레이하러 왔어요. 아니 이거 먹어야 돼 진짜로. 나 저것만 먹게 해줘 얘들아. 나 저거 먹으면 안 될까? 얘들아? 나 저거 진짜 먹고 싶어서 그래. 나이스. 그 다음에 이제 성소 먹으러 갑시다. 상자 깨주고. 자, 성소. 나이스. 자, 보석강. 우와. 뭐지? 먹었는데? 아, 적용이 안 됐구나 아직. 여기서 슈팅 도끼 찍어주도록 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 썬더 아머, 공소, 이동속도. 오케이. 나이스. 떡상. 자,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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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 저거 15원짜리 유물은 나중에 돈 많이 안 나올 때 그때 먹을게요. 지금 먹는 거는 에바고. 자, 바로 잡아주고. 10떡상 했다. 그 다음에 유물들 구경하러 가볼까요 이제? 아, 제발 좋은 거 떴으면 좋겠다.
자, 체력 2개. 자, 일단 첫 번째 거 꽝. 자, 화상 <laughs> 관련. 자, 두 번째 거 좋아요. 자, 하트 하나 늘려주는 거 아주 나이스하죠. 네, 상자 깨면서 퀘스트 깨주시면 돼요. 좋았다, 좋았다. 70원. 아, 70원이래. 자, 경험치. 아, 잡아주고. 자, 달달하다. Good. Nice. 그 다음에 저 파란 색깔. 저거는 스킬 포인트로 살 수 있는 유물이에요. 뭐가 떴을까?
저는 이겐 공격하고 경험치만 찍고야.
공격하고 경험치요? 저도 야 그쪽 트리로 가고 있어요. 어? 요건 나쁘지 않다. Snowflake. 보스한테는 안 통해도 나쁘지 않아요. 공격력이랑 재사용대기 시간이랑 그 또 뭐지? 골드 추가로 얻는 거. 그쪽으로 이그드라실을 많이 찍고 있어요. 공속도 올린다. 공속도 올리고 있고, 일단은 이번에는 경로 안 가고 맹렬함 가지고 피해 올리고요. 단검 올릴 거예요. 또 새로운 유물 35초 버티는 건데, 아, 화염 관련이야. 화상 피해 10증가. 와, 유물 개떡락. 야, 초음파 그만 쏴라. 저 초음파 맞으면은 방향키가 반대로 돼버려요. 여기서 단검 올리고요. 오케이. 화가 난다, 화가 나. 자, 10초. 일단 먹자 그냥.
패치 기다려지네.
그러게요. 안 그러면 지금 베타 버전 <laughs> 하셔도 돼요. 일단 맛부터 보는 거죠. 일단 갖고 있는 데이터는 넘어왔거든요. 기존에 키우던 데이터는 넘어와가지고 아마 계승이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것도 계승이 될 것 같아. 야야야야, 살살해. 자, 경험치 먹고.
돈 46원. 46원. Interesting. 여기서 장검 올려주고 데미지. 범위 발사체 나쁘지 않고 이것도 나쁘지 않아. 이제부터 데미지 다 챙기면 되겠다. 궁극기. 얘 초음파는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조심하셔야 돼요. 초음파 피해야 돼. 나이스. 그 전에 잡았다. 와! 아니, 죽으면서 쏘는 게 어딨어. <laughs> 와, 선 넘네 리얼. 끌어당김. 독피해 에바고. 지속 에바고. 자, 일단 포션 하나 먹읍시다. 위험하니까 포션 하나 먹어. 자, reroll. 자, 체력 먹어주고. 지속 50%짜리. 이건 먹자. 자, 공속 올리고. 이거 별로 안 좋아요. 바로 제끼고. Reroll. 아, 까비. <gasps> 라그나의 검. 이거 먹어야 되는데 돈이 없다. 8원밖에 없어. 그러면 8원이면은 상자 하나 사고 폭풍인도자 데미지 범위 그다음에 피해 사주고. 못 사는구나. 까비. 자, 올려주고 재사용 대기 시간 범위 오케이. 마지막 거에서 데미지 찾으면 돼요. 까비. 아, 유물 좀 조졌는데 지금? 자, 돈 먹고. 자, 경험치. 자, 별 쓰잘데기 없는 화상이긴 한데 뭐 나왔으니까 요것도 먹어주도록 할게요. 90돈. 자, 오케이. 아래에 있는 25원짜리 먹어주자. 궁극기 쓰고, 자, 이동속도 버프 받아서 오케이. 3, 2, 1. 나이스. 돈이랑 반지 찾아야 돼요.
일단 체력. 오케이. 자, 돈 먹어주고. 자, 초음파 피하고. 못 피했네. 당황하지마, 당황하지마. 오케이. 나이스. 재사용 대기 시간. 자, 또 돈 먹으러. 뭐야, 마법사 어딨어? 얘 어디 숨어있냐? 여기 있구나. 오른쪽에 숨어있었고. 자, 잡아주고. 자, 경험치 개달달하죠. 자, 위에 있는 물약 먹어주고. 자, 동전. 그 다음에 reroll 데미지. 오케이. 발사체의 데미지 나쁘지 않다. 무난하다. 오케이. 자, 진화시켜주고 장검 찍어줄게요. 나이스. 자, 골드. 나이스. 따라란. 이동속도 너무 구리다. 자, 궁극기 이동속도 버프 받아주고. 이제는 이제 골드로 유물 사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왜냐면 좋은 유물들은 가격이 15원이에요. 그냥 싸구려들은 한 5원, 7원 막 이러고, 좋은 유물들은 15원이야. 그래서 유물로 찍어 누를 수가 없어. 자, 운이 좀 많이 필요해졌어 이제. 자, 궁극기. 자, 상자 어딨노? 반지 하나만. 아니, 1스테이지에서도 안 줬잖아. 이번엔 줄만하지 않을까? 이번에 하나 주지 않을래?
안 줄 거니? 3, 1. 자, 궁극기. 자, 이속 버프. 자, 동전. 지금 동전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해. 아, 이번에도 반지 안 주려나 보다. 반지 하나만 주면 안 될까? 오, 쉣. 초음파 맞았어. 자, 캐릭터가 반대로 가고 있어요. 아주 그냥. 야야야야. <laughs> 그만 쏴. 오케이. 자, 동전 먹어주고. 85원. 나이스. 여기서 이동속도 다 찍어. 다 찍고, 보스가 어디서 나올라나? 일단 피하고요. 보스 오른쪽에 있나? 가까이 와야 되는데 내가 못 나가. 여기서 보스가 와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잡아주고. 얘가 2페이지가 있거든요. 여기 피하고. 오케이. 자, 궁극기. 나이스. 컷. 아, 좋았다. 여기서 이거 먹고, 그 다음에 3원. 나쁘지 않다. 3원으로 사는 거면 개이득이야. 상자 사지 말고. 자, reroll. X 에바고요. 버섯. 버섯 정도 나쁘지 않고. 15원짜리 상자 사. 그 다음에 피해 올려주고 reroll. 반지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 효과 확률 에바고. 발사체. 오케이. 자, reroll. 아, 트윈 블레이드?
아, 근데 한 대 맞으면은 체력 존나 많이 깎일 텐데. 원기강장제 가고. 아, 아니야. 내가 아무리 상남자지만 지금은 아니야. 경험치 추가 지금? 아니. Reroll. 아, 까비. 성게 하나 먹고 15원 갔다가 이동속도. 오케이. 아, 결국 반지도 안 나왔어. 여기서 <clears throat> 네글링을 땅검? 네, 폭풍인도자? 폭풍인도자를 번개 공격까지 찍어줄게요. 오케이. 자, 바로 고. 아쉽긴 하다 근데. 자, 바로 이거 잡아주고 경험치. 이거 잡고요. 나이스. 그 다음에 궁극기 찍어주고 범위? 공속 범위 에반데? 재사용대기 시간 나쁘지 않다. 지속시간이랑. 나이스. 요거 찍어주고 마지막으로 데미지랑 지속. 오케이. 궁극기. Good. 골드. 자, 좋아. 아, 근데 반지 안 나오는 건 에바다. 설마 세 번째까지 안 주진 않겠지? 지금 개발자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일부러 안 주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야, 합리적 의심. 이제 지금 분노 단계야 살짝. 야, 골드. 골드 많이 챙겨야 돼요. 템 사야 돼가지고.
오호. 큰일 날 뻔. 나이스. 어우, 대박. 반대로 <laughs> 움직이는 거. 와, 거슬려. 너무 거슬려. 제발 반지. 반지 주세요. 반지. 자, 궁극기. 이야! 자, 궁극기 개길어. 여기서 reroll. 범위. 오케이, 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지. 자, 골드도 많이 먹었고요. 70원 나쁘지 않다. 자석 빼고 다 괜찮아 지금. 반지 빼고 다 괜찮음. 뭐 일일이 주워야지 뭐. 왜 이렇게 안 주워지냐 갑자기. 궁극기 쓰고. 아, 오케이. 다 쓸어버려. 궁극기 지기죠 지금. 궁극기 개쩔어 이제. 자, 상자. 개달달함. 여기서 재사용 대기 시간. 오케이. 골드 하나라도 더 챙겨. 참지마. 욕심 부려. 체력 포션 하나 들고 가고. 아, 무친 반지가 없으니까 요거라도 챙겨야지. 개 눈물 나네 진짜. 보스 나올 텐데. 오케이. 요게 효과 확률이니까 필요 없고요. 발사체 속도랑, 자, 상자. 자, 데미지 올려주고 reroll. 이동 속도. 오케이. 나이스. 지속 상자 하죠.
네, 피해 올려주고 reroll. 지속 25. 4. 이거 사고 이제 마지막 reroll이 되겠죠 이제. 자, reroll. 공속. 그 다음에 이동속도. Nice. 그 다음에 마지막 포인트를 재사용 대기 시간. 그 다음에 데미지. 오케이. 자, 보스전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가자. 아! 오! 바로 궁극기. 일단 보스 오는 애가 좀 띠껍기 때문에 빨리 잡아줘야 돼요. 자, 피해주고. 안 보이지만 피하시면 돼요. 아, 뭐야. 나 체력 왜 깎여있어? 버그 아니야 이거? 왜 체력 깎여있지? 일단 컷. 자, 크로스 퓨전. 아! 이거 조심하셔야 돼. 얘는 도끼 던지는 거부터 띠꺼워. 도끼인가? 피하고. 자, 대포. 자, 이거 피하고요. 한 번 더 쓸 거예요. 한 번 더 찍을걸? Nice. 오히려 저 패턴이 쉬워. 자, 도끼 피해주고. 뭐 할라 그래. Nice. 자, 궁극기. 자, 오케이. 뭐야, 무적인가? Nice 컷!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Moving을 잘 쳐주셔야 돼. 약간의 운도 필요해요. 와, nice. 좋았다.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